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바이누 들고 왔습니다. 자, 작년 말이었죠? 고점을 찍고 계속 밀리고 있는 시바이누. 어, 근데 바닥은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지지에 대한 신뢰는 상당히 높다 볼 수 있는데 고점은 날이 갈수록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매도 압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말인데요. 어, 결국 이러다가는 이 바닥까지도 깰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졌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겁을 먹고 매도를 하고 있다는 네, 그런 말들을 봤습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거는 지금은 매도보다도 바로 매수라는 얘기입니다. 어, 시바이누 신규 매수하신 분들 말고 과거에 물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에서 네, 추가 매수를 해둔다면 조만간에 있을 시바이누의 어떤 일정에 맞춰서 단기 상승 나왔을 때 그때 보다 빠르게 네, 본전 그리고 수익까지도 충분히 챙기실 수 있다는 얘기죠. 보통 내가 참고 참다가 손절을 하면 바로 상승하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 실제로 보통 세력이란 게 이런 상황들을 만들곤 하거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속지 마시고 어, 제대로 대응이란 걸 해가지고 네, 공부에 승리를 해보자 이 얘기입니다. 어, 결국 단기 상승 나왔을 때 고점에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기려면 일정은 무조건 알아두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번 일정과 매도 타점까지 정확히 말씀드릴 테니까 네, 확실한 미래를 보고 과감히 베팅해서 네, 제대로 수익을 챙겨보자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어, 지금 엄청난 소식이 유출됐죠? 이번에 공개된 시바이누 코인의 극비 문서를 보면 어, 바로 재단과 어떤 마켓메이커 업체가 시바이누의 가격을 정해진 날짜에 맞춰서 임의로 끌어올리자는 그런 협약을 한 문서입니다. 어, 이건 단순한 거래 계획이 아닙니다. 가격을 의도적으로 펌핑하고 특정 구간에 안정시켜 달라는 요청이 마켓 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건데요. 얼마까지 가격을 끌어올릴지는 여기 나와 있는 최종적으로 계약한 이 목표가만 알 수 있다면 정말 수익은 누구나 쉽게 챙길 수 있겠죠. 어, 여기 실제로 첫 번째로 계약한 가격이죠. 영 점 영영영영일사팔 달러. 어, 실제로 해외 차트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보면요. 어, 구월 달에 고점 찍고 밀렸던 가격이 바로 이 가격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똑같죠? 그만큼 이 문서에 대한 신뢰는 절대적이란 얘기고 어, 결국엔 여기 최종적으로 계약한 가격까지도 무조건 올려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참고로 마켓메이커라는 거는 특정 코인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여 유동성을 공급하는 사람 혹은 기업을 의미합니다. 지루한 코인에 대해서 활발함을 찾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켓메이커들은 이런 매수매도 스프레드 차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며 가격을 펌핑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악용하면요. 또 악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메이저 마켓메이커들은 그저 시세 차익만 챙길 뿐 범법 행위는 하지 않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그저 유동성을 공급하는 행위에 따라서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극비 문서가 바로 이 부분이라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에 매도 주문만 걸어둔다면 정말 누구나 고점 매도 급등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문서 내용을 모르니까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왜 여러분들께 이 말들을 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제가 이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려는 거겠죠. 어, 다만 지금 영상에서 이 문서 내용을 발설하게 된다면 제가 법적 조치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저장하시고요. 일 번 시바 이렇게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어, 그럼 제가 여기 날짜와 금액이 나와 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자료를 받으시면요. 이 가격에 매도 주문부터 걸어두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확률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명심하시고요. 반드시 일 번 시바 이렇게 문자를 보내셔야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자분이란 걸 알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 자료를 보내드릴 수 있는 점 참고 바랄게요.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모두에게 제가 지금부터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이렉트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 신청하신 분들 순서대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있는 번호 오팔팔팔 칠육칠구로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돈이 무한하지가 않으니까 지금 당장 얼른 신청하시길 추천드리겠고, 그렇게 오백만 원을 받으시면 그동안 물려서 못했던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마음껏 하셔도 되지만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엄청난 수익을 줄 수 있는 급등 코인을 매수하자 이겁니다. 이런 내용들 많이 보셨죠? 이천오백 배 수익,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 수익, 실제로 지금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익이 나는 코인이 굉장히 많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국내 코인만 보더라도 저는 투자지원금을 신청하신 구독자분들께 여기 유엑스링크 코인을 추천드려서 바닥부터 엄청난 급등 수익을 드렸고, 아르고 코인도 마찬가지로 정확한 매매 타점에 추천을 드려서 엄청난 수익을 드렸습니다. 자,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으로 천 퍼센트 수익이면 얼마를 버는 건가요? 오천만 원의 수익을 버는 거잖아요. 그렇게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 순식간에 억대 수익을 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짜로 얻은 이 오백만 원을 통해서 이, 삼 주 사이에 억대 수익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팔팔팔 칠육칠구 번호로 숫자 일 번을 얼른 보내셔서 늦지 않게 받아 가시라는 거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돈을 벌게 되셔도 저는 여러분들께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제가 이렇게 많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저는 당연히 더 많은 투자를 해서 더 큰 수익을 벌겠죠. 그렇게 생긴 여유로 한 달에 한 번씩 이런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 있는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전부 투자지원금을 받아 가셨고 급등 수익까지 챙겨서 단 며칠 만에 억대 반열에 오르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숫자 일 번을 보내신 여러분들의 미래 모습이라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무한하게 제공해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신청하시는 분이 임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오백만 원을 받아서 무슨 코인을 살지 통장에 넣어둘지 이런 고민은 우선 신청을 하시고 돈을 받고 나서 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 시각 기준 여전히 지원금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회가 왔을 때 남들보다 먼저 잡으시란 얘기고요. 무조건 여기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셔야 정상적으로 지원금 신청이 되는 점 참고 바랍니다.